안녕하세요. 저는 대구에 살고 있는 만 64세 부부가구입니다. 살고 있는 아파트와 국민연금 이외에 특별한 재산도 없는데 남편이 다니던 직장을 이제 그만둬야 할 때가 되니 이것저것 고민이 많답니다. 소득도 줄어들었지만 건강보험도 지역가입자로 전환될 텐데 혹시 아들 앞으로 피부양자를 신청할 수 있을까요? 조건이 어떻게 되는지도 궁금하고. 알베르토 쌤, 저희 부부처럼 은퇴를 앞둔 노인들이 꼭 알아야 할 연금 상식을 좀 정리해 주시면 안 될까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셨습니까? 행복한 인생 2막 알베르토입니다. 노후엔 부동산 자식보다 연금이 최고라는 말이 있는데요. 오늘은 안정적인 노후를 위해 꼭 알고 계셔야 할 연금 상식 4가지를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안정적인 노후를 위해 꼭 알고 계셔야 할 연금 상식 첫 번째는 소득이 있으면 국민연금을 50%까지 감액한다. 노령연금, 즉 국민연금은 1969년생부터는 만 65세부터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일 65세에 재취업해서 일을 하고 월급을 받고 계시다면 연금 감액을 당하게 되는데요. 원래 받아야 할 금액에서 5년간 최대 50%까지 감액될 수 있습니다. 2022년 기준으로는 근로소득공제 등을 적용하기 전에 월평균 소득 금액이 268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입니다. 10년 이상 국민연금을 성실히 납부했는데 소득이 있다는 이유만으로 연금이 깎인다면 정말 억울하시겠죠. 그래서 이럴 땐 연기연금을 활용하시는 것이 유리합니다. 노령연금, 즉 국민연금의 전액 혹은 일부를 최대 5년까지 늦춰서 받을 수 있는 제도인데요. 이렇게 연금을 늦게 받으면 연금공단에서 1년을 늦출 때마다 7.2%를 5년간 최대 36%까지 더 많은 연금액을 지급해준다는 내용입니다. 예를 들어 국민연금을 월 100만원 받을 사람이 국민연금 지급 개시 시점을 1년 늦추면 7.2% 늘어난 107만 2천원을 받게 되고 5년을 늦추면 36% 늘어난 136만 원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늘어난 연금액을 평생 받을 수 있다는 것인데요. 그런데 이렇게 국민연금을 5년 늦게 받으면 손해를 보는 건 아닐까요?
예를 들어 연금 수령을 65세에서 5년 연기해서 70세에 받을 경우 손익분기점은 83세 정도가 됩니다. 따라서 본인의 경제적 상황, 건강 상태 등을 신중히 검토해서 결정하셔야 하는데요. 연기연금 신청 전에 조심하셔야 할 것은 노령연금, 즉 국민연금이 늘어나면 앞에서 설명드렸듯이 건강보험 피부양자에서 탈락할 수도 있고 만 65세부터 신청할 수 있는 기초연금의 소득인정액 계산 시 기본공제 없이 100% 소득으로 반영되기 때문에 기초연금 수급 대상에서 탈락하거나 국민연금 48만 4,770원을 초과해서 받으면 기초연금의 최대 50%인 16만 1,590원까지 감액될 수 있다는 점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안정적인 노후를 위해 꼭 알고 계셔야 할 연금 상식 두 번째는 건강보험 피부양자 월 170만 원입니다. 2023년 현재 우리나라 건강보험에는 세 가지 종류의 사람이 존재합니다. 직장가입자, 지역가입자, 피부양자. 먼저 직장가입자의 경우 회사에서 절반을 부담하고 나머지 절반은 월급에서 먼저 공제하고 받으니까 사실 큰 부담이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 의뢰인 부부의 경우처럼 이제 은퇴를 하고 지역가입자로 전환되면 재산, 소득, 자동차를 등급별 점수로 계산해서 건강보험료가 부과되므로 정말 큰 부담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어르신들께서 직장가입자인 자녀의 피부양자로 등록하시는 경우가 많으신데요. 부모는 건강보험료를 하나도 내지 않고 자녀의 직장 건강보험료도 올라가지 않으니까 될 수만 있다면 정말 좋은 혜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작년 9월부터 시행된 건강보험 2단계 개편으로 인해 특히 소득요건에 대한 피부양자 자격을 유지하기가 더욱 까다로워졌습니다. 그 이유는 피부양자 소득요건의 기준이 3,400만 원 이하에서 2천만 원 이하로 대폭 강화되었기 때문인데요. 아무리 무주택자라도 공적연금, 즉 국민연금, 공무원연금 등을 월 170만 원 이상 받으면 1년에 2천만 원 이상이 되므로 피부양자에서 탈락하게 됩니다. 따라서 국민연금 추납, 임의가입, 연기연금 등을 신청하실 때는 본인의 공적연금 소득이 연 2천만 원을 넘지 않도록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안정적인 노후를 위해 꼭 알고 계셔야 할 연금 상식 세 번째는 피부양자 산정 시 연금 소득은 부부 각각 계산한다.
2023년 기준 피부양자 자격을 산정할 때 부부의 모든 소득과 재산은 부부 각각 계산합니다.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리면 피부양자 자격을 심사할 때 부부 중 한 사람이 재산 요건을 초과해서 피부양자 자격을 상실한다면 재산 요건을 충족하는 다른 한 사람은 피부양자 자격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부부 중 한 사람이 소득 요건을 초과해서 피부양자 자격을 상실했다면 다른 한 사람도 피부양자 자격을 함께 상실하게 됩니다. 따라서 연금소득을 포함한 금융소득, 임대소득 등 부부의 소득 요건을 적절히 분할 관리하셔야 은퇴 후 피부양자 자격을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안정적인 노후를 위해 꼭 알고 계셔야 할 연금 상식 네 번째는 국민연금 770만 원입니다. 노령연금, 즉 국민연금은 10년 이상 연금을 내고 노후 생활비를 받는 것인데 현재 세금을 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국민연금에서 소득세를 공제한다는 사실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2001년 이전까지 낸 납입금은 연금 수령 때도 비과세이지만 2002년 1월 이후부터 납입한 국민연금에 대해서는 소득세를 납부하셔야 합니다. 근로소득에 소득공제를 해주는 대신 은퇴한 다음에 세금을 물리는 것인데요. 물론 다른 소득 없이 국민연금만 받는다면 연금소득공제 등 여러 공제가 많기 때문에 세금 부담이 그렇게 크지 않지만 기초연금, 주택연금 등엔 세금을 부과하지 않는 것과 비교한다면 좀 불합리한 것 아닐까요?
네, 그렇군요. 그런데 이런 내용은 국민연금공단에서 미리 알려줘야 하는 것 아닌가요? 아무튼 오늘 친절한 설명 감사드리고 노인들을 위한 더 좋은 방송 부탁드립니다.
우리 주변엔 참 많은 복지 혜택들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몰라서 못 받는 경우도 많고 잘못 알아서 손해보는 경우도 많습니다. 미리미리 준비하셔서 보다 많은 복지 혜택을 누리시길 바라며 오늘도 알베르토가 어르신들의 행복한 인생 2막을 응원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과 공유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